자, 벼농사를 예로 들어서 어, 설명해 볼게요. 벼농사는 우리 모내기를 하고 벼를 길러서 벼를 벨 때까지 일을 하죠. 벼를 베고 나서 다시 모내기를 하기 전까지, 그러니까 겨울철에는 농사를 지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농부가 그때는 이 겨울이라는 계절로 인해서 계절적 실업이 발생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게 바로 계절적 실업의 예야. 또는 뭐 어촌에서 뭐 어떤 물고기를 잡는 이런 어부는 그 특정 계절에만 그 물고기가 난다. 예를 들어서 겨울철에 유명한 방어 있죠. 방어. 방어를 잡으시는 분이다. 근데 겨울철에만 방어가 나고 그전에는 잡히지 않는다라고 하면 다른 계절에는 실업자가 되는 거죠. 그게 계절적 실업인 거고, 또 있어요. 책을 보면 아는데 이 대학 졸업 시즌, 대학 졸업 시즌이 이제 주로 겨울이잖아요. 그죠? 이월 달에 졸업을 하는데 이 대학 졸업 시즌이 돼서 졸업자가 되면 이 실업자가 되는 거예요. 다들 대부분. 그러니까 일을 구한 대학생 졸업생이면 모르겠는데 일을 구하지 못한 졸업생들이 많잖아. 백 퍼센트 취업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대학 졸업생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다 실업자로 잡히는 거야. 그 전까지는 학생이었기 때문에 비경제활동 인구로 잡혔다면 이젠 졸업하면서 일을 할 의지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또 구직활동을 아마 했을 거예요. 졸업생이 됐다면. 그렇기 때문에 실업자로 잡히기 때문에 이 통계로 잡히는 거야. 그래서 이 겨울철에 졸업 시즌에 이 실업자가 많이 는다. 이것도 계절적 실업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이런 특징이 있고요. 대책, 해결하기 위한 대책은 농공단지 조성, 이 대표적인 예예요. 농공단지가 뭐냐? 우리, 우리도 시골에 사니까 한 번쯤은 들어봤을 텐데 웬만한 시골에는 다 있습니다. 농공단지. 뭐냐? 농어촌 지역의 소득을 높여, 높이기 위해 지어진 공업단지를 말하는 거예요. 농업 그 하는 곳에 지어진 공업단지라 그래서 농공단지라고 하는 거예요.
주로 농어촌의 농수산품을 가공하는 회사가 입주해 있습니다. 이 농공단지가 세워진 이유는 계절적 실업이 발생하는 어, 예를 들어서 겨울에 이제 벼농사를 다 끝내고 난 이 농부들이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농공단지에 가서 겨울에 일을 하는 거야. 그런 일자리를 마련해 주기 위해서 농공단지를 국가적 차원에서 어, 전국의 시골 농촌, 어촌에 많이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일자리를 계속 가져서 계속 수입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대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이 이 백사십칠 페이지의 아래쪽에 나와 있고요. 밑에 고용유발 계수, 고용유발 계수 한번 봅시다. 고용유발 계수는 특정 산업에서 십억 원의 재화가 발생한다고 가정했을 때 해당 산업을 포함한 모든 산업에서 직간접적으로 유발되는 취업자의 수를 말한다. 예를 들어 고용유발 계수가 열 명이라면 사-, 자동차 산업에서 십억 원어치의 자동차가 팔렸다고 가정했을 때 이 자동차와 관련된 모든 분야에서 열 명의 고용이 발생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이 산업이 사람들을 얼마나 고용을 유발하나, 이 산업은 결국엔 사람들을 얼마나 채용할 수 있는가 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수치인데, 고용 유발 계수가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제조업, 서비스업, 건설업, 전산업 평균 통틀어서 다들 시간이 지날수록 하락하고 있죠. 이런 고용 유발 계수가 감소한다는 건 다른 의미로 뭐로, 무슨 의미냐면 한마디로 산업 관련 종사자의 고용 유발이 감소한다는 거야. 사람들이 이 산업으로 일자리를 많이 얻을 수가 없다는 거야. 과거에 비해서. 왜? 왜 그렇다는 거예요? 산업 구조가 점점 변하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 년 오 년 동안이나, 어, 계속 일자리의 고용 유발이 줄어든다는 거니까, 아, 산업이 점점 변하면서 이런 관련 산업이 다소, 어, 이제는 구조적으로는 변화가 되고 있는 시점이구나 라는 걸, 어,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백사십칠 쪽까지 해서 실업의 원인과 종류까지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실업의 영향 백사십팔 페이지.
백사십팔 페이지 실업의 영향. 실업이 일어나면 그러면 어떠한 일이 발생할까? 어떠한 영향을 받을까? 하는 거죠. 자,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면 첫 번째, 개인적인 영향이 있겠죠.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면 내 스스로 첫 번째가 소득이 감소합니다. 소득이 감소하고, 두 번째로는 내가 버는 돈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쓰는 돈도 줄겠죠. 경제 활동이 축소가 돼요, 개인적으로. 세 번째, 이제 내가 돈을 벌고 쓰고 하는 게 줄어들면서 활동이 제한적으로 변하죠. 그러면 아무래도 가족이 생활하는 데 있어서 어, 극심한 타격을 입겠죠. 아들, 딸들이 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밥을 먹지 못하고, 그죠? 부모님을 원망하게 되고, 또 부모님은 이런 돈이 많이 드는 학원 같은 거를 끊으려고 할 테고, 예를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족 간의 불화, 가족 간의 그런 해체가 일어날 수 있고, 가족 해체가 일어날 수 있고, 자신감 상실, 정신적 충격 등으로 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실업을 하면. 그다음 사회적으로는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사람들이 막 일자리를 잃는 사람들이 많아져. 그러면은 사회적으로 봤을 땐 첫 번째로는 인적 자원이 낭비되죠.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유용한 인적 자원인데도 불구하고 나라에서 이 사람을 놀게 하는 거잖아. 나라가 한 건 아니지만 나라 차원에서 보자면 노는 거잖아요. 그죠? 아까운 거야. 그다음 두 번째, 정부 지출이 증가하는 거야. 실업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어, 뭐 경기 부양 정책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일자리를 찾아주는 정책, 혹은 농공단지 조성처럼 나라에서 이렇게 지출하거나 해결해야 되는 방안이 많아요. 실업은 아까 대책을 봤지만, 그러면 나라에서 돈을 쓰는 거니까 정부가 지출하는 비용이 증가하는 거죠. 실업으로 인해서. 세 번째, 경제 상황 악화. 나라에서 보자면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국민을 위해서 쓰는 이런 지출, 가능한 거죠. 근데 국민들이 돈을 못 벌어. 세금을 많이 못 내. 그죠? 국민들이 세금을 못 내니까 나라도 쓸 수가 없는 거죠. 국민들이 돈을 못 버니까 나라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경제 상황이 악화가 되는 거고. 네 번째, 사회적 갈등이 증가한다. 아까 전에 가족 해체와 마찬가지로 혹은 계층, 계층 간의 그런 갈등, 지역 간의 갈등, 그런 것들도 발생할 수 있겠죠. 어, 빈부격차가 좀 발생하면 음, 이제 잘 못 버는 계층과 잘 버는 계층 간에 서로 갈등이 일어날 수가 있고, 또 지역 간에 조금 더 나은 지역, 조금 힘든 지역 이렇게 하면 지역 간의 격차 발생하면 갈등이 벌어질 수 있는 거고, 사회적으로 갈등이 증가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실업의 영향인 거죠. 그래서 이 백사십팔 쪽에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알아보기 위해서는 청년 실업의 문제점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청년 실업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위기다, 많이 발생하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심지어 어, 이 북아메, 아, 북아프리카 지역의 민주화 현상은 청년들로 인해서 일어, 일어났다. 그러니까 북아프리카는 독재자가 많은 어, 지역이었어요. 독재자가 몇십 년 동안 이제 왕에 가깝게 군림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줄줄이 다 쫓겨났거든요. 국민들이 막 반란을 일으켜서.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청년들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서 그게 불만이 생기면서 이 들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북아프리카의 지역의 여러 어, 나라들이 민주화가 된 이유가 바로 청년들의 실업, 청년들의 불만이 큰 역할을 했다라는 내용이고요. 다음에 뭐 청년 실업이 일어나면 뭐 가정을 이루는 결혼을 늦게 하거나 출산율 감소, 뭐 정부의 세수 감소, 이런 경제적 안정성이 감소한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다음 실업의 대책은 아까 전에 제가 실업의 유형을 설명하면서 다 했는데 하나씩 보자면 뭐 마찰적 실업의 경우 자기가 원해서 직업을 찾다 보니까 실업한 경우에는 취업박람회 혹은 고용정보 제공 등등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고, 정, 경기적 실업. 경기적 실업은 경기가 나빠진 거죠. 경기 침체를 해결하기 위해 어, 재정 정책과 통화 정책 확장. 경기가 나빠지니까 사람들이 세금을 내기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세율을 좀 낮춘다거나 정부 측에서는, 아니면 어 뭐 통화 정책, 시중에 돈이 유통되는 양이 <coughs> 통화량인데 이 통화량을 뭐 좀 조절해가지고 사람들이 힘들지 않게 해결하는 게 이런 대책이 될 수 있고요. <coughs> 구조적 실업은 산업의 발달, 기술의 발달로 인해 발생하는 거니까 그로 인해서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에겐 새로운 직업 교육과 일자리를 찾아준 정책. 그 다음에 계절적 실업은 농공단지 조성이나 지원금 지급 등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밑에 내용을 보면 왼쪽 밑에서 보자면 계속 이렇게 순서대로 보자면 이 안경 쓴 친구는 경기적 실업의 해결 방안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친구는 마찰적 실업, 세 번째, 네 번째 친구는 구조적 실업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 마지막 친구는, 아, 친구가 아니네요. 어른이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학생인 줄 알았다. 학생 아니네. 이분은 어, 이제 이 세 개를 했고 마지막 빠진 계절적 실업의 해결 방안을 제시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말은 여러분 이 책을 읽어보시고 한번 제시를 해보세요. 자, 그래서 백사십구 쪽까지 해서 실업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